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해외에서 시작해 퍼져나가고 있는 닌텐도 스위치 이 출시에 대한 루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어디까지나 루머일 뿐 닌텐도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부분은 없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해외에서 돌고 있는 닌텐도 스위치 투 박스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닌텐도 스위치 투라고 퍼지고 있는 박스 컨셉입니다. 이건 현재 닌텐도 스위치의 상자 디자인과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의 스위치처럼 태블릿 본체에 조이콘을 부착하는 듯한 느낌은 똑같네요. 눈에 띄는 건 독의 사이즈인데 실제로 저 정도의 작은 크기라면 공간 활용 면에서는 좋을 것 같네요. 잘 보면 지금까지의 스위치는 가로로 긴 형태였는데 이건 가로로 긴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또 조이콘 자체는 케이스를 따로 씌운 듯한 느낌으로 약간의 변화는 있어 보이나 깜짝 놀랄만한 디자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외에서 떠돌고 있는 루머이니 재미로 봐주세요. 로고 부분을 보시면 숫자가 이라고 써있는데 실제로 출시된다고 해도 닌텐도에서 저렇게 숫자를 넣을 것 같지는 않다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닌텐도 회사의 역사를 아시는 분들이라면 이것보다 확연히 뛰어난 디자인의 제품이 나올 거라 예상하실 거예요. 아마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닌텐도 스위치 이가 실제로 출시되었을 때 기존에 구매한 게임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호환 여부입니다. 게임을 많이 구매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사용이 어려워지면 의미가 없달까요? 닌텐도가 은근 이런 부분에서 냉정한 부분이 있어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재밌는 게 닌텐도 스위치 이 설명서까지 떠돌고 있는데 도대체 이런 건 누가 만드는 걸까요? 문득 궁금해지네요. 서치하다 이런 디자인도 있어서 가져와 봤어요. 이건 좀 애매하네요. 그리고 올해 일본에서 크라우드 펀딩으로 이런 것도 진행했었네요. 업스위치 십일 점 육 풀 에이치디 스위치, 이건 좀 탐나네요. 참고로 펀딩은 종료된 상태입니다. 스위치 이 루머 관련 국내와 해외의 각종 기사의 내용도 함께 정리해봤으니 가볍게 봐주세요. 브이지씨는 닌텐도의 다음 기종의 비용 절감을 위해 올레드보다는 엘시디 스크린을 탑재하고 더 많은 저장 공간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전 기종과 마찬가지로 카트리지 슬롯이 적용될 것이라고 언급됐지만 기존 스위치 기기와의 호환성 문제는 세부적으로 다뤄지지 않았어요. 닌텐도 관련 소식에 정통한 것으로 알려진 네이트 더 헤이트는 자신의 팟캐스트에서 닌텐도의 다음 세대 콘솔 기기는 팔 인치 엘시디 스크린을 탑재할 것이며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저장 공간이 늘어나는 건 좋을 것 같네요. 또 닌텐도가 선보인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은 평단의 찬사를 받았지만 게임 플레이 동안 프레임 저하 현상을 그대로 드러내 기기 한계를 극명히 보여주기도 했다는 평으로 취약한 하드웨어 보안 문제 역시 함께 대두되었어요. 이런 부분들이 보완돼서 나온다면 줄어든 판매량이 다시 좀 올라가지 않을까도 싶네요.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떠도는 거 보면 정말로 닌텐도 스위치 이 출시가 멀지 않은 느낌이 듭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이 출시 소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저는 다른 것보다 디자인이 가장 궁금하네요. 모두의 기대에 부응하는 스위치 이가 나와주면 좋겠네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